학교 이제 혹시 자랑 같은 거 또 따로 있을까요?
저희 자랑, 저희 자랑은, 아, <laughs> 바로 한번 보실까요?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서울예대, 동아예대, 호원대.
호원대학교, 한양대학교, 그 다음에 그때가 백제예술대학교, 이렇게 아마 6곳 정도 지원을 했던 걸로.
근데 그 한양대에도 실용음악과가 있나요?
네. 근데 한양대 그 에리카 캠퍼스 안산에 있는 곳 있잖아요.
아, 네네.
그쪽에 실용과가 생겼었죠. 그때 한창 뜨고 있었을 당시였고,
아, 그때. 아, 그래서 그때 혹시 뭐 여러 개가 붙어서 선택을 하셨나요? 아니면은
그때는 안 붙었죠. 그때는 붙었으면 갔는데 안 붙어서 재수를 했죠.
네.
20살에 그 파릇파릇한 나이에 재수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그 재수를 했다는 게 사실 그때 오디션부터 해갖고 음악에서 제일 약간 호황기였잖아요.
예. 아, 그렇죠.
오디션이 진짜 뭐 1년에 몇 개씩 계속 쏟아져 나와갖고 가만히 멀쩡히 전교 몇 등 공부하던 친구들도 음악을 했었을 정도니까.
네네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충분히 경쟁률이 심했다고 볼 수 있죠.
네, 그때가 그 실용음악과의 약간 최전성기였어요.
네.
지금은 약간 경쟁률이 좀 떨어지고 있는데, 그때가 약간 그거였죠. 레드오션.
그렇죠. 고등학교 때 성적이나 이런 게 조금 입시하는데 애로사항이 컸나요?
네네. 아, 네네. 저희는 성적을 안 봅니다.
성적을 안 보는 학교가 좀 많나요?
네, 성적이, 그러니까 그래도 공부를 하면은 되게 본인의 인생에 많이 도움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학교에 지장을 주진 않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무조건 실기 점수가 크기 때문에 그래도 성적을 보는 곳이 한두 곳 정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거기를 지원은 안 했죠. 거기를 지원은 안 하고 공부는 해두셔야 돼요, 여러분.
그죠.
공부를 안 하면은 나중에 좀 힘들더라고요, 약간.
저도 항상 얘기하지만 포기하는 습관을 고등학생 때부터 갖는 건 안 좋다고 보거든요.
아, 예, 그렇죠.
예, 저희는 포기를 해봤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 약간 와닿는 말인 것 같아요. 그죠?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저도 예체능 준비하시는 분들 꼭 고등학생 때 자기 뭐 그쪽으로 간다고 확신 갖는 건 좋지만 그렇다고 그때 당시 해야 되는 의무를 다 포기하지 말고 좀 열심히 해줬으면 그때밖에 못하니까.
예, 네, 예. 아, 네. 맞아요. 그때밖에 못합니다. 제가 지금 영어 공부하고 있는데 안 돼요, 잘.
예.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질문으로 현재 학교에 대한 만족도, 수업이나 뭐 아니면은 또 통학 같은 거 관련해서 얘기 잠깐 부탁드릴게요.
아, 네네. 아, 만족도. 네. 아, 저희 수업 좋죠. 저희가, 약간, 저희 학교는 가요나, 약간 저희가 앙상블을 되게 많이 봐요. 그러니까 앙상블이라 하면은 서로 간에 약간 합주를 통한 합, 그거에서 얻어오는 약간 그런 거를 말하는데, 저희가 합주 수업이 되게 좋고, 그다음에 앙상블이나 기타, 약간 자작곡을 만드는 수업들도 요즘에 많이 있고, 되게 수업 자체가 좋아요. 교수님들이 되게 좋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교수님들 되게 좋고, 그다음에 뭐, 교양 수업이나 그런 거 재밌는 것도 많아요, 되게. 그래서 되게 좋게 다니고 있죠.
아, 만족도는 다 전체적으로 만족한다?
네, 저는 만족해요.
어.
만족하니까 다니고 있죠. 아,
하긴 유명한 연예인분들도 뭐 나오셨고.
네. 아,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저희 학교 오시면은 학교 다니실 때 재밌을 거예요, 되게.
음.
저도 뭐지? 어, 지금은 모르겠는데 막 신입생 공연 이런 것도 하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는 안 하는 것 같은데 저희 정기 공연 이런 것도 하거든요. 그런 것도 하면서 약간 뭐냐 그런 경험치도 쌓이고 그러면서 자작곡 이런 것도 하면서 작곡 전공이 아니더라도 자작곡도 하고 그다음에 컴퓨터 음악 같은 것도 하고. 네, 저희 학교의 그래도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합주 수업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합주 수업을 통한 약간 본인의 능력치가 많이 올라간다는 점. 왜냐하면 다 다른 사람들이 모인 곳이다 보니까 서로한테 얻어갈 게 되게 많거든요. 저도 되게 많았어요. 다른 사람들 보면서 아, 나는 뭐냐 이런 쪽이 부족하고 이런 점을 보완해야겠다. 그리고 이런 사람이랑 했을 때 시너지가 나고 아, 약간 이런 식으로 다음에 접근을 해야겠다. 약간 그런 게 되게 많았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만족하셨다고 해서 뭐 수업에 대한 질문은 이제 더 이상 뭐 할 건 없을 것 같고.
네네. 네, 교양 수업도 저희 되게 좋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식당이랑 뭐 이제 근처 뭐 맛집 뭐 그런 게 잘 형성이 돼 있는지 뭐 교통이 좀 편리한지 뭐 이런 거는 좀 알 수 있을까요?
아, 예, 예. 아, 교통. 교통 저희가, 교통은 사실 좀 불편해요.
버스가 학교 안까지 가나요?
네, 저희는 학교 안까지 와요. 저희가 종착역이에요.
아,
거기 가면은 버스들이 이렇게 서 있는데, 저희가 종착역이어서, 네, 저희 길음역에서 내리고, 길음역이나 성신여대역에서 내려서 이렇게 버스 타시고 오면 돼요.
그럼 어떤 역에서 내리지? 길음역? 음.
네, 그게 좋죠.
그럼 식당은 이제 잘 돼 있나요? 밥이?
저희 식당, 제가 안 먹은 지 한 3년이 넘어가지고,
그러면 그 이제 학교 앞에 술집이나 이런 것도 형성이 잘 돼 있나요?
네, 지금은 형성이 잘 돼 있어요. 저 다닐 때도 잘 돼 있었는데 거기가 아파트 단지가 하나 들어서 가지고 그 위주로 또 뭐 많이 생겼더라고요.
아,
그래서 뭐 많이 즐기시고 예.
근데 사실 뭐 여기에 바로 앞에 뭐 맛집이 없다 하더라도 술집이나 이런 게 없다 하더라도 버스나 만약 조금만 걸어가면 거기 학교들 모여 있잖아요, 다.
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여기 다 대학로여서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뭐 크게 걱정할 건 없을 것 같아요.
뭐 술 좋아하시면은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뭐 다 있어요.
그 근처에 다 있기 때문에 연극점은 그거 보면 되고, 네,
네네. 네. 아, 그렇죠. 거기 옆에도 혜화도 있으니까.
다 있죠. 중랑천부터 해서 뭐
아, 그렇죠. 옆에 뭐 동대문도 있어서 뭐 싸고 싶으신 분 거기 가도 돼요.
맞아요, 맞아요.
동대문 가면은 볼 수 있지 않나요? 가끔?
저요?
네.
아유, 이제는 못 보죠.
아, 이제는 못 보는군요.
네.
아, 아쉽네요.
<laughs> 네.
아,
학교 자랑 중에 이제 자랑이죠.
네.
축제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건데, 축제에 대해서도 한마디 해주시죠.
아, 예. 제가 아싸였어서 축제 때, 아, 그렇게, 네.
근데 아싸라 그래도 이제는 무조건 말씀해 주셔야 되는 게, 이 전 영상 제 친구들이 대부분 다 축제에 대해서 한마디도 못했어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좀 제가 강요로 <laughs> 축제 얘기는 좀 드려야 되겠어요.
아, 가격은요? 아, 축제에서도, 아, 옛날 생각이 나군요.
네. <laughs>
제가 청춘이었죠, 그때. 저는 그때 스텝 했어요. 그래서 약간 돈을 좀 벌어야 돼가지고,
아, 축제 때 스텝하면 돈을 주나요?
저희는 돈 줍니다.
어, 학교 이제 혹시 자랑 같은 것도 따로 있을까요?
저희 자랑, 저희 자랑은, 아, <laughs> 바다 한번 보실까요? 저희 학교 좋아요.
좋아요.
네네네. 실용과 좋고, 다른 과들도 미용과가 저희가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그 아마 미용실이 학교 내에 자체 미용실이 있는데 머리를 굉장히 잘 잘라주세요.
학교 내에 자체 미용실이 있어요?
네, 저희가 미용과에서 아마 운영하시는 미용실이 있을 거예요.
네.
두 군데 정도.
혹시 무료인가요?
아, 무료는 아닙니다. 근데 시중가보다 되게 싸거든요.
아, 음,
1만 원 언더일 거예요, 아마. 근데 되게 잘 잘라주세요.
아, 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근데 1만 원짜리 미용실 안 가잖아요.
아, 그렇죠.
저희는
저희 뭐, 아, 그러니까 블루클럽을 가도 되는데.
네, 이발소 가잖아요, 저희는.
아, 그렇죠.
그것도 다 돈이기 때문에.
아, 오늘 뇌절을 많이 하시네. 아, 그렇죠. 어쨌든 그래서 미용실 좋고, 뭐 밥도 잘 나오고, 저희 뭐, view도 좋고, 그래요. 뭐, 저는 가서 뭐 음악만 했어가지고, 뭐 외적인 것들은 잘 모릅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학교를 준비하는 학생들한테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한마디, 화이팅!
다시 할게요.
네.
네.
진짜 이렇게 끝내실 건가요, 혹시?
아, 다시.
네.
네.
서경대학교를 이제 준비하는 여러 이제 작곡가를 꿈꾸는 학생들이나 이제 음악을 꿈꾸고 있는 후배들, 그렇게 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네네네. 네. 아, 네. 네. 아, 한마디, 100마디도 해줄 수 있죠. 다 소중한 분들이기 때문에. 우선은 낙담하지 마세요. 제가 낙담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약간 저는 제 곡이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래서 되게 저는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러면서 준비했거든요. 근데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본인의 그런 음악 세계에 자신감을 가지시고 꾸준히 하시다 보면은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저는 약간 제 음악이, 제가 생각했던 음악이 약간 입시 음악하고 좀 안 맞아가지고 좀 그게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는데, 그래서 아마 곡이 안 나왔을 수도 있고, 근데 핑계일 수도 있죠. 근데 본인이 좋아하시는 거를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진짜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이에요. 본인이 좋아하시는 그런 스타일을 찾으셔서 그거를 강점으로 삼으시면은 나중에 음악 하실 때도, 대학이 전부가 아니니까 저희는 나중에 음악을 하셨을 때 그 본인만의 그 캐릭터가 확실히 빨리 발현되실 수 있을 거니까, 네, 앞으로 열심히 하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좋은 음악 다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준비한 앨범이 2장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나오게 되면은 또 이 친구 채널에서 홍보를 할게요, 여러분.
네, 제가 링크 달아놓겠습니다.
인터뷰 또 하죠.
아, 뭐 좋죠. 저는 좋죠.
네, 네, 그래가지고 앨범이 나오면은 제가 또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뭐 이 친구들한테 마지막 해줬고, 이제 저는 이게 원래 다른 분들한테는 안 했거든요.
네네, 네. 아, 네네.
근데 예체능 분들한테는 좀 질문을 하고 싶은 게, 앞으로 이런 아티스트가 될 거다라는 약간 그런 다짐 같은 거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네네. 아, 다짐. 저는 다짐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맨날 다짐하고 사는데, 저는 어떤 아티스트가 되고 싶냐라는 이 친구의 말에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새롭고 여러분이 듣지 못했던 것들을 제가 들려드릴 겁니다. 멋있죠? 멋있는 음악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